피씨방 갈 짐승들! 네!
지금 밖에 더워 뒤지겠는데 피방은 뭔 놈의 피방이에요.
마슌기양. 이런 날은 그냥 방구석에서 에어컨 바람이나 쐬는 게 개이득다리 이득다임기양.
내가 언제 밖에서 놀자고 했습니까? 피방 가서 에어컨 바람 쐬면서 게임할 건데 밖이 더운 게 뭔 상관입니까? 아니 피방까지 가는데 뭐 얼마나 걸린다고 염병입니까? 그래 한 시간! 이 날씨에 겨우 한 시간 걸어간다고 뭐 얼마나 덥겠... 에반가?
당연히 에바지 씨발년아. 이 날씨에 밖에서 한 시간 걷다가 백숙 될 일 있어용. 아니 미친년들랑 왜 날 보고 군침 흘려용?
오케이, 좋습니다. 그럼 오늘 나랑 같이 피방 가는 새끼는 내가 피방비 쏩니다. 피방 같이 갈 짐승들! 헤, 헤, 이 의리 없는 새끼들 피방비까지 대준다는데도 같이 안 가다니. 오늘 나 혼자 피방 가서 롤플레까지 찍어버릴 겁니다. 짜파구리도 혼자 네 그릇 먹을 겁니다.
어서 오세요. 응?
야, 하마터면 짜 죽을 뻔했네. 야, 사장집사! 고양이 하나 자리 주십시오.
잠깐 스톱.
엥?
너 맨날 개랑 비둘기랑 쥐랑 같이 오던 놈이지?
냐?
너네 이제 여기 출입 금지야.
에? 나 여기 단골인데 갑자기 왜 출입금지입니까? 부당한 손님 거부로 신고하겠습니다.
니네가 이번 달에만 부순 키보드가 서른다섯 개다.
다 게임하다 좀 빡치면 샷건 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 어차피 피씨방 이용비에 그런 거 변상하는 비용까지 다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?
너 말 잘했다. 너네 이번 달 피씨방비 전부 외상으로 처리했지? 삼십육만 팔천 원. 이거 언제 결제할 거야?
우리 집사가 알아서 할 겁니다.
당장 나가!
채, 기껏 한 시간 동안 걸어왔구만. 개고생만 어지게 하고 집에 가게 생긴 것입니다. 엥?
아, 덥다 더워. 이 지긋지긋한 여름은 언제 끝나나 몰라. 응?
저기 아가씨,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고양이 카페 가서 시원한 아이스티 한 잔 어떻습니까?
어머, 귀여운 아기 고양이네.
아기 고양이라니! 난 엄연한 사나이 중에 사나이입니다.
그래? 근데 이걸 어째? 난 나보다 키 큰 남자가 아니면 남자로 안 보이던데.
뭐야 저 자식, 아까부터 왜 저렇게 멍 때리고 있어?
그게 아까 밖에 나갔다가 어떤 고양이를 보고 반해서 데이트 신청을 했다는데.
오, 진짜? 자식 완전 사나이구만.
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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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웃어서 미안해. 미안하다고. 아이 자식, 귀는 더럽게 박네. 아무튼 그런 이유 때문에 첫사랑한테 실연의 아픔 제대로 느끼고 멘탈 가루된 거예요. 하긴 다른 것도 아니고 첫사랑인데 남자로도 안 보인다는 건 좀 큰 상처겠네. 아니 키 작은 게 뭐 어때서? 고추만 달려있으면 남자지. 그럼 고추 없으면 남자 아니에요? 아무래도 그러지 않을까?
땅땅씨가 저렇게 힘없고 우울해하는 건 흔치 않은 일인데 너무 안쓰럽슘냥.
그러게, 내가 또 연애 선배로서 조언 한번 해줘야 하나? 내가 연애 조언한 게 뭐 어때서 이 쌍놈 새끼야! 음, 근데 결국 문제는 땅땅이 키가 작은 거잖아요. 뭐, 그치. 그럼 키를 늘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? 뭐? 뭔 소리야? 키를 어떻게 늘려? 우리가 넷이니까 각자 땅땅이 팔다리 하나씩 잡아서 쭉 잡아당기면 키가 커지겠지요. 그래 임마. 땅땅이가 무슨 고무고무 열매를 먹은 것도 아니고 그런다고 키가 커지겠냐? 물론 일반적인 생명체는 팔다리를 잡아당기면 찢어지겠지만 고양이는 액체이기 때문에 찢어지지 않고 늘어날 거예요. 뭐? 뭔 소리야? 고양이가 왜 액체야? 몰라 씨발년앙. 그냥 대충 알아 처먹으세요.
이, 이러면 진짜 키가 커지는 게 맞습니까? 그냥 찢어져서 죽는 거 아닙니까?
몰라. 우린 그냥 세대가리 시키는 대로 하는 거야.
세, 세대갈! 이거 진짜 안전한 방법 맞습니까?
누구세요?
야, 이 찌발놈아! 이거 당장 멈추십시오!
당겨! 어, 어, 어... 우, 우리가 상상했던 건 이게 아니지 않나? 뭐 어때요? 어쨌든 키가 커졌으면 된 거 아니에요?
야이 개찌발년들아!
음, 생각보다 좀 기괴하게 늘어나 버려서 먹힐지 모르겠네.
하?
어?
오호, 저 고양인가? 저 정도 미모면 가능할지도. 야, 이 미친 쓰레기 새끼야. 뭐, 뭐가 새끼야! 땅땅이가 사랑에 빠지는 게 가능하다는 뜻이었지. 네가 생각하는 그런 더럽고 심연에 가까운 생각이 아니었다고!
어...
자, 저기...
너, 넌 아까 그 아기 고양이?
마, 맞습니다.
아니, 너 허, 허리가...
누나가 키 큰 고양이가 좋다고 해서 키를 늘려왔습니다.
어머, 날 위해서 그렇게까지? 근데 난 허리 긴 남잔 싫어.
에?
미안하지만 꼬맹아, 넌 내 취향이 아니야.
아니, 자, 잠깐! 아? 하?
어?
아니 씨발, 무슨 골목길에서 덤프트럭이 시속 백 킬로미터로 튀어나와! 오, 저게 바로 치이면 이 세계로 가는 트럭인가요?
하?
어... 어...
어, 니, 네가 날 구해준 거야?
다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.
응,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.
아흠! 그럼 날 이제 진정한 사나이로 인정해주는 겁니까?
뭐? <laughs> 물론이지. 넌 날 남자답게 구해준 진정한 사나이야.
하?
근데 여전히 내 스타일은 아니야. 대신, 음?
하!
<laughs> 보답이야? 진짜 안녕. 다음에 허리 말고 팔다리까지 다 크면 다시 찾아와.
꺄!
야, 너 뭐하냐?
빨리 키가 크고 싶다면서 키 크는데 좋다는 건 죄다 처먹고 있슌.
빨리 가서 누나 남친이 되고 말겠습니다.
저기 따, 땅땅아, 근데 너 말이야. 이미 군대도 다녀오고 나이도 먹을 만큼 먹어서 아마 키는 더 안 자라지 않을까?
뭐?
그러니까 네 키는 아마도 더 안 자랄 거란 거지.